여러분 안녕하세요. 랜선 선교사 다메섹입니다. 오늘 제가 기사 하나를 읽었는데요. 디즈니에서 반지의 제왕과 호빗의 작가인 제이알알 톨킨에 대한 영화를 만들었더라고요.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톨킨은 독실한 카톨릭 신자입니다. 나니아 연대기의 작가이자 이십 세기 최고의 기독교 지성으로 불리는 씨에스 루이스의 절친이자 신앙적 동료이기도 했습니다. 기사가 제기하는 문제는 디즈니가 의도적으로 톨킨이 기독교인이었다는 사실을 제거했다는 점이었습니다. 본격적으로 기사 내용을 얘기하기 전에 톨킨의 기독교적 면모를 말씀드릴게요. 옥스퍼드에는 교수들을 중심으로 문학과 철학, 그리고 기독교에 대해 나누고 토론하던 유명한 모임이 하나 있었습니다. 그 이름은 잉클링스예요. 그 모임에는 톨킨과 씨에스 루이스, 그리고 루이스의 형인 워렌 루이스나 최초로 옥스퍼드에 입학한 여성 문학가이자 신학자인 도로시 세이어즈 같은 전설적인 인물들이 속해 있었습니다. 그리고 호빗과 반지의 제왕 같은 경우엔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굉장히 기독교적인 작품이에요. 반지의 제왕은 정말 오래전 작품이기 때문에 제가 편하게 스포일러를 하겠습니다. 사실 기독교적 영화라는 사실을 눈치채기가 좀 어려운데 톨킨 본인이 대놓고 기독교 색깔을 표현하는 걸 싫어했기 때문이에요. 하지만 중요한 점은 톨킨이 의도적으로 기독교 장치와 주제들을 작품에 담았다는 거죠. 예를 들어서 절대적인 외부의 악과 동시에 내부 분열과 폭력을 일으키는 우리 내면의 악을 표현합니다. 이게 바로 절대 반지에 대한 욕심으로 표현되죠. 이 욕심 때문에 프로도는 착한 샘에게 겁나 못되게 굽니다. 아군끼리 내부 총질이 일어나죠. 그리고 마지막 장면에 보면 주인공인 프로도가 엄청나게 고생을 하고 외부의 적들도 거의 다 물리치고 겨우겨우 반지를 부술 수 있는 장소에 도착해요. 그런데 갑자기 이 반지는 내 거야 하면서 눈빛이 바뀌면서 반지를 끼고 타락해버립니다. 제가 어려서 영화관에서 볼 땐 이 장면을 도저히 이해를 못했어요. 아니 또라이인가? 왜 저러지? 근데 많은 경험이 쌓이고 나서 보니까 이게 성경이 말하는 인간의 본성이더라고요. 제 자신의 모습이기도 하고요. 인간의 내면 속에 절대 악마, 대마왕인 사우론보다 더 강한 욕심과 악이 있다는 거죠. 그 외에도 몇 가지 상징이 있는데 예를 들어 간달프의 희생과 부활이라든지 흰옷 입은 모습으로 부활하죠. 프로도의 희생이라든지 재림을 연상시키는 인간 왕 아라곤의 귀환이라든지 찾아보면 굉장히 많습니다. 그런데 기사의 핵심은 디즈니가 톨킨의 작품이 어떤 것에서부터 영향받았는지에 대해 다루면서 기독교 신앙에 대한 부분을 의도적으로 삭제했다는 것입니다. 디즈니가 예전부터 정치적 올바름, 즉 피씨를 아주 많이 강조했다는 점은 공식적인 사실이에요. 디즈니 측에서 직접 이야기를 했고요. 특히 최근 작품으로 올수록 그 성향이 강해지는데 겨울왕국에서 약간 드러나고 주토피아에서 굉장히 크게 드러났어요. 영화관에서 주토피아를 보면서 계속해서 정치적 올바름을 주입시키려는 시도를 강하게 느꼈습니다. 디즈니는 또한 루카스 필름을 인수한 뒤 스타워즈의 최근 시리즈들에도 정치적 올바름을 많이 반영하고 있습니다. 루카스 필름이 직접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사실 픽션 작품에 대한 방향성은 제가 왈가왈부할 게 아닙니다. 제작자들이 원하는 메시지를 넣든 말든 영화를 통해 훈계질을 하든 말든 그들의 창작의 자유를 보호하는 일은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그냥 싫으면 돈 안 주고 안 보면 되는 거니까요. 문제는 이번 톨킨 영화 같은 경우엔 애니메이션도 아니고 스타워즈도 아니고 실제 인물에 대한 영화라는 겁니다. 미리 밝히지만 저는 어디서 상영하는지 몰라서 영화를 아직 시청하진 못했어요. 기사의 내용을 바탕으로 말씀드리는 거고, 만약 나중에 영화를 보게 돼서 제가 잘못된 정보를 전달했다면 꼭 정정하는 영상을 따로 찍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정치적 올바름과는 별개로 사실에 대한 왜곡은 하지 말아야 됩니다. 실존 인물이 받은 가장 중요한 영향력 중 하나를 의도적으로 작품에서 삭제하는 건 굉장히 비겁한 행동인 것 같습니다. 자, 기사의 내용에 보면 조세프 로콘테 교수라는 사람이 등장합니다. 이분은 영국 킹스 칼리지에서 역사학을 가르치시는 교수님인데 톨킨을 연구하고 그의 전기까지 출판한 사람입니다. 하지만 로콘테 교수는 영화에서 일 차 세계대전 참전 경험을 가장 중요하게 다루면서 어떻게 톨킨이 서부전선에서 군인으로 있을 때조차 최선을 다해 예배에 출석했다는 점이나 전쟁의 두려움을 신앙과 기도로 이겨낸 내용들을 삭제할 수 있느냐고 묻습니다. 또한 톨킨의 작품 세계에 기독교 신앙이 지대한 영향을 끼친 점이 너무나 자명한 사실이고, 톨킨은 십 대 때부터 고아가 돼서 신부님이랑 살았던 사람이라고 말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톨킨의 입에서는 종교적인 언급이 단 한 차례도 등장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여기 대해서 제 생각을 좀 말해볼게요. 아니, 장난치냐? 어디서 수작질이야? 톨킨 영화를 만들면서 기독교에 대한 내용을 삭제한다고? 야, 오늘부터 디즈니 영화는 절대 안 본다. 완전 정치적 올바름의 노예가 됐네. 이런 식으로 말하고 영상을 끝내면 저도 편하겠지만 훨씬 더 근본적인 문제도 한번 생각해 보려고 해요. 어떤 분들은 이런 거 가지고 왜 그렇게 민감하게 구냐고 말할 수도 있어요. 하지만 저는 이게 굉장히 중요한 이슈라고 생각합니다. 사회 전반적인 분위기가 기독교인이 뭔가를 잘하면 그건 기독교랑 아무 상관없고 그냥 그 개인이 훌륭한 것으로 몰아가고 있습니다. 마틴 루터킹 목사님을 아실 겁니다. 미국엔 마틴 루터킹 주니어 기념일이 있습니다. 이날은 공휴일이에요. 그만큼 사람들은 마틴 루터킹의 흑인 인권운동을 높이 평가하고 존경합니다. 그런데 미국에 제가 십 년 가까이 지내면서 마틴 루터킹을 목사라고 표현하거나 그의 운동에 기독교적 영향력이 강하게 작용했다는 사실을 가르쳐주는 사람이 한 명도 없었습니다. 마틴 루터킹의 연설에 구약 아모스서에 정의가 강물같이 흐르게 하라는 구절이 등장하는 것도 팀 켈러 목사님의 설교를 듣고 처음 알았습니다. 아무도 그가 한 일이 그리스도의 제자로서 한 일이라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근데 시대 분위기가 그래요. 제가 이걸 언제 가장 뚜렷하게 느꼈냐면 핵소고지라는 영화를 본 뒤였어요. 이 영화의 주인공이 제칠 일 안식일 교인이긴 한데요. 미국에서는 현재 이단은 아닙니다. 근데 저는 신학적인 이유로 여러 가지 틀린 부분이 있는 교파라고 생각을 해요. 하지만 지금 그걸 논하려는 건 아닙니다. 이 영화는 신앙적 이유로 집총을 거부하고 이 차 대전에 참전해서 칠십오 명의 부상병을 구한 전설적인 전쟁 영웅의 실화를 바탕으로 만들어졌습니다.
이번에 디즈니가 만든 톨킨 영화와는 달리 이 영화는 이 사람의 모든 신념이 하나님에 대한 믿음에 바탕했다는 점을 아주 잘 보여줬어요. 아무도 부정할 수 없도록 확실히 보여줬습니다. 영화 초반부터 하나님과 대화하고요. 클라이맥스 부분에서 한 명 한 명 구할 때마다 주여 한 명만 더 구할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이런 대사를 계속해서 외칩니다. 전 이 영화를 보면서 제 안에 사명감이 불타오르는 걸 느꼈습니다. 근데 제가 영화를 보고 나서 네이버에 한번 검색을 해봤습니다. 평점이 굉장히 높은 영화예요. 지금 구 점 일구 점이더라고요. 근데 한 줄 평들을 보고 제가 굉장히 놀랐습니다. 지금 현재 일 등인 한 줄 평을 읽어드릴게요. 매우 잘 만들어진 실화 영화. 종교 영화라고 비판하는 분들은 이 영화의 진정한 메시지를 간파하지 못한 것. 도스는 종교 그 자체보다 개인의 확고한 가치관과 신념에 의해 총을 들지 않은 것이다. 모든 종교인들이 이렇게 행동하지는 못한다. 자, 이게 추천 천칠백이십칠 개로 현재 일 등 댓글입니다. 언뜻 보면 굉장히 그럴듯해 보이는 평이죠. 저 또한 이 영화를 종교 영화라고 볼 수 없다는 사실에는 동의합니다. 근데 문제는 이 부분입니다. 도스는 종교 그 자체보다 개인의 확고한 가치관과 신념에 의해 총을 들지 않은 것이다. 영화는 변명의 여지가 없이 뚜렷하게 보여줍니다. 기독교가 그의 개인적 가치관과 신념이라는 점을요. 그리고 실존 인물이었던 도스 또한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종교 그 자체보다 개인의 확고한 가치관과 신념이었다. 이게 도대체 무슨 말입니까? 무슨 가치관과 신념이요? 그 신념이 바로 기독교 신앙이라니까요? 제가 가상의 위대한 페미니스트 한 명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분의 이름을 셀리라고 합시다. 이분은 페미니즘을 올바르게 실천하는 것이 자신의 평생 사명이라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여성인권 운동을 벌이면서 이슬람 국가에서 목숨을 위협받는 여성들을 칠십오 명이나 구출하다가 어떤 극단적인 반대파에 의해서 총에 맞아 죽었다고 쳐봅시다. 굉장히 멋지고 존경스러운 일이겠죠. 정말로 그럴 겁니다. 그리고 이게 너무 멋있어서 누군가가 헐리우드 영화화했어요. 근데 영화도 너무 잘 만들어져서 흥행한 거예요. 그런데 누가 한 줄 평을 하나 달았네요. 매우 잘 만들어진 실화 영화. 페미니즘 영화라고 비판하는 분들은 이 영화의 진정한 메시지를 간파하지 못한 것. 셀리는 페미니즘 그 자체보다 개인의 확고한 가치관과 신념에 의해 사람들을 구출한 것이다. 모든 페미니스트가 이렇게 행동하지는 못한다. 자, 여러분. 이 댓글이 한 줄 평 일 등이 되는 걸 상상이나 할 수 있습니까? 근데 이 일이 기독교에 대해서는 행해지고 있어요. 다른 상위권 한 줄 평을 몇 개만 읽어드릴게요. 종교, 난 그딴 거 모르겠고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엄청 잘 봤음. 인위적인 감동이 아닌 가슴속 깊은 곳에서 나오는 데스몬드 도스의 인류애가 느껴졌다. 종교 영화라고 선을 긋는 사람들 이해가 되지 않는다. 물론 도스의 신념이 기반되는 것이 종교이긴 하나 이 영화는 종교보다는 개인의 신념에 그 비중이 더 크게 그려지고 있다. 이 영화는 종교를 떠나서 한 의무병의 구원 정신이 심적으로 엄청난 감동으로 와닿는 영화.
더 많이 읊어드릴 수도 있는데 이쯤 하겠습니다. 저는요, 이 댓글을 쓴 사람들을 매도하려는 게 아닙니다. 일부러 기독교를 억압한다거나 악의적으로 왜곡하려 한다고 눈곱만큼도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더 슬픈 겁니다. 이분들은 정말로 기독교인이 존경받을 만한 일을 하면 그건 기독교 덕분이 아니라 그냥 그 사람의 신념이 훌륭한 것이다 라고 너무 자연스럽게 생각하고 있는 거예요. 이게 일반적인 사람들의 생각이라는 거예요. 자, 이런 상황을 누가 부추겼느냐? 첫째로 톨킨 영화를 만들면서도 기독교 신앙을 일부러 삭제하는 그런 사람들, 자신들의 입맛대로 문화를 다루는 그런 사람들이 부추겼어요. 제가 이 영상을 처음 찍기로 결심한 이유도 그들에 대한 분노였습니다. 근데 영상을 준비하다 보니까 둘째 이유가 생각나는 거예요. 사람들이 기독교를 이렇게 생각하도록 부추긴 두 번째 이유는 우리 기독교인들의 부끄럽고 천박하고 세속적이고 탐욕스럽고 예수 닮지 못한 모습입니다. 그리고 많은 이유로 인해 저는 첫 번째 원인보단 두 번째 원인이 비교도 안 되게 크다고 생각합니다. 이 영상을 보시면서 어떤 분들은 이렇게 기독교가 억압받는 미국을 보라! 차별금지법 목숨 걸고 막아야 되고 동성애 목숨 걸고 반대해야 되고 정치적 올바름을 주장하는 세력은 다 몰아내야 돼. 제가 이런 결론을 내리길 바라셨을지도 모릅니다. 지난 영상에서 말씀드렸듯이 저는 지난 일 년 정도 조던 피터슨의 영향을 많이 받았습니다. 그가 포스트모더니즘과 정치적 올바름에 대해 분석하는 내용이 사실 핵심적으로 따지면 이정훈 교수님의 그것과 큰 차이는 없다고 봅니다. 물론 피터슨 교수님이 훨씬 지식이 많고 태도나 표현이 세련됐다고는 생각해요. 이분은 좌파 세력이 교회를 무너뜨리기 위해 그런 일을 한다고 말을 하진 않지만 그들의 주장이 결국 권력 전복적인 성격의 네오막시즘을 띠고 있다는 분석을 똑같이 하십니다. 그리고 그러한 정치적 올바름의 폐해에 대해서도 설명하고 몇몇 법률이 통과될 시에 표현의 자유가 크게 침해될 것에 대해서도 진심으로 우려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차별금지법을 막자고 외치는 기독교인분들의 심정을 어느 정도는 이해해요. 정치적 올바름이 확실히 기독교인을 힘들게 하는 현실을 알고 또한 부당하게 느낍니다. 웬만한 사람들보다 이 이슈에 관심도 많다고 자부할 수 있어요. 근데 참 희한하게도 차별금지법을 어떻게든 막자고 소리치시고 반대 시위를 하시고 거기 가서 퍼레이드를 못하게 드러눕는 분들을 보면서 교회라면 학을 떼는 사람들이 점점 늘어만 갑니다. 그들은요, 교회에 대해 입에 담을 수도 없는 분노를 표현해요. 그리고 교회가 뭔가 잘한 일이 있다? 그건 기독교 때문이 아니라 그냥 그 사람들이 착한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게 현실이에요. 대세는 넘어간 것처럼 보입니다. 반면에 제가 이 채널 말고 다른 채널에 조던 피터슨의 영상을 여러 개 번역해서 올렸는데요. 어떤 댓글들이 달렸는지 아십니까? 조던 피터슨 덕분에 기독교에 대해 다시 생각하게 됐다. 조던 피터슨 덕분에 기독교를 무작정 싫어하던 과거의 자신을 반성하게 됐다.
여러분, 조던 피터슨은 기독교인도 아닙니다. 저는 조던 피터슨을 신격화하려는 게 아니에요. 그도 인간이고 오류가 있고 그의 성경 해석에도 문제가 많다고 봐요. 그리고 그가 기독교 복음을 공식적으로 시인하는 날이 오기를 정말로 바랍니다. 그런데 객관적으로 한번 봤으면 좋겠어요. 말로는 기독교인들이 동성애자들을 사랑해서 반대하는 거라고 하지만 정말로 그들을 개인적으로 만나서 대화해 본 적이 있으신가요? 공식적으로 동성애자들과 기독교인들이 최소한 서로의 기분과 의견을 들어보는 그런 토론회 장이 한국에서 한 번이라도 열린 적이 있나요? 혹시 제가 오해받을까봐 미리 말합니다. 제가 관련 구절들을 연구하고 성서학자들의 주석을 보고 다른 반대 해석들도 들어왔지만 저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경이 동성애를 확실히 죄로 표현한다고 생각합니다. 동성애는 죄입니다. 하지만 제가 짓는 죄랑 똑같은 수준의 죄입니다. 저도 동성애자도 정확히 똑같은 레벨의 죄인이에요. 아니, 동성애자들 중에서 저보다 훨씬 나으신 분들도 많을 거예요. 제가 사는 도시에선 동성애자분들을 매일 만날 수 있습니다. 학교 가면 교실에도 계시고요. 길거리에도 계시고요. 저는 아쉽게도 동성애자인 가까운 친구를 둬본 적이 없지만 교회 다니는 수많은 친구들이 동성애자인 친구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베스트 프렌드인 경우도 많아요. 그들은요, 자신의 친구를 동성애자라고 부르지 않습니다. 그들의 이름을 부릅니다. 예수님은 사람을 카테고리로 나누지 않고 한 명 한 명의 이름을 불러주셨어요. 요한복음 십 장 이 절에서 삼 절. 문으로 들어가는 이는 양의 목자라. 문지기는 그를 위하여 문을 열고 양은 그의 음성을 듣나니 그가 자기 양의 이름을 각각 불러 인도하여 내느니라. 대부분의 동성애 반대자분들이 우리는 동성애자를 혐오하지 않는다. 우리가 싫어하는 거는 동성애를 정치적으로 이용하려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시지만 정말 주님이 하신 것처럼 동성애자 한 사람 한 사람의 이름을 알려고 해본 적이 있으십니까? 그들 개개인이 하나님의 잃어버린 한 마리 양이라고 생각해 보신 적이 있으십니까? 조던 피터슨이 정치적 올바름의 가장 큰 문제점으로 항상 꼽는 것이 있습니다. 사람을 개인이 아니라 집단으로 본다. 그리고 집단과 집단의 대결을 부추긴다. 근데 솔직히 이거 지금 우리가 제일 많이 하고 있는 일 아닙니까? 피터슨은 한술 더 떠요. 기독교 정신이야말로 이런 집단적인 사고를 해결하고 개인의 주권과 존엄성을 부여한 가장 강력한 근원이다, 이렇게 말해요.
I've traced it back to Mesopotamia, at least in its earliest written forms. I mean, originally the only real sovereign individuals were, were the sovereigns, right? The, mm. the emperors mm. and pharaohs. But that the idea of the sovereign individual descended down the hierarchy of power, so to speak, until with Christianity it was universalized.
다시 말씀드리지만 이분은 기독교인이 아닙니다. 피터슨 교수님은 모든 수단과 방법을 동원해서 좌파 세력을 막아야 된다고 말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신사적이고 배려심 있고 젠틀한 토론과 강연 그리고 설득을 통해 그것을 막으려 합니다. 그분이 투쟁하는 영미권과 캐나다는 한국 상황보다 훨씬 좌파 이데올로기와 정치적 올바름이 강력합니다. 하지만 이분은 비슷한 생각을 가진 보수 집단이나 교회를 찾아다니면서 거기서만 강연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좌익 언론사나 티비 프로그램에서 인터뷰를 하고 토론을 합니다. 핵소고지의 영화 한 줄 평들은 차별금지법이 통과돼서 달린 게 아닙니다. 동성애자들 때문에 달린 것도 아닙니다. 아무 상관도 없습니다. 차별금지법을 어떻게 어떻게 막는다고 해서 그들의 기독교에 대한 생각이 절대로 바뀌지 않아요. 만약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닮은 삶의 모습을 회복하고 용서하고 사랑하고 세속적인 탐욕과 이기주의를 버린다면 조금은 희망이 있습니다. 어떤 분과 대화를 하다가 동성애를 반대한다고 복음이 회복되지는 않습니다. 이런 말을 제가 했어요. 근데 충격적이게도 이 말을 듣고 제가 복음을 모른다고 비웃는 분들이 몇 분이나 되셨습니다. 도대체 이분들이 생각하는 복음이란 게 뭘까요? 많은 분들이 급진적으로 동성애 반대를 외치지 않는 저 같은 사람들을 보고 순진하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세상 물정 모르고 세상이 어떻게 돌아가는지도 모르고 무지한 시각으로 세상을 바라본다고 말합니다. 죄송한 말씀이지만 저는 그분들이 더 순진하다고 느낍니다. 저는요, 고등학생의 나이에 교회가 돈을 비롯한 여러 가지 정치적 이슈와 감정 문제로 반으로 쪼개지고 결국 소멸되는 모습을 지켜봤어요. 여러분, 정말로 사우론만 대적하면 된다고 생각하시나요? 더 큰 문제는 절대 반지를 탐하는 우리의 마음입니다. 우리는 사우론의 부하들을 다 물리치고 용암 앞에 반지를 부수려고 섰을 때조차 갑자기 돌변해서 이 반지는 내 거야 할 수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게 성경이 계속 경고하는 거예요. 교회가 자신들을 박해하는 모든 불리한 법들을 다 몰아내고, 아니 더 나아가서 세계의 정치적 패권을 쥐게 되었을 때 어떻게 됐는지 아십니까? 보수적인 여러분들이 흔히 적그리스도라 불리는 교황이 세계를 지배했습니다. 우리야말로 점점 사우론이 되어가고 있다는 사실을 왜 보지 못하나요? 신약 성경 전체에 직접적으로 동성애를 금하는 구절은 네 번 나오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정확한 숫자는 모르겠는데 구약까지 쳐도 그렇게 안 많습니다. 그런데 탐욕과 돈에 대한 경고는 비교 자체가 불가능할 정도로 많이 나오고요. 하다못해 비방이라는 단어가 백다섯 번 나옵니다. 이제는 우리가 남들이 하는 말만 듣고 판단하기를 멈출 때입니다. 제 말도 전적으로 신뢰하지 말아주세요. 성경을 직접 읽고 판단해주세요. 복음서를 직접 읽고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 알아보세요.
Do you then believe that Jesus was somehow divine in a sense that's other than what I am? <laughs> What was it, you know, did he do miracles? Was he, you know, all, all of that stuff that makes him...
Quick answer, and then we'll finish with a final question.
A quick answer to that.
<laughs>
Um, how about this? Render unto Caesar what is Caesar's and unto God what is God's. That's a miracle. That's the separation of church and state in one sentence. So there's a miracle for you.
여기서 끝내려고 했는데 몇 가지만 더 말씀드려야 할 것 같습니다. 제가 어떤 분의 댓글을 봤는데요. 니느웨는 용서해줬고 소돔과 고모라는 한방이 심판하셨으니까 소돔과 고모라가 가장 악한 거다. 그리고 그 가장 악한 도시의 멸망 원인이 동성애였다. 그러니까 동성애가 가장 큰 죄다. 이렇게 말을 하시더라고요. 일단 소돔과 고모라는 성경에서 제일 악한 도시가 아닙니다. 성경 아무데도 그런 말이 없어요. 오히려 예수님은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이 절에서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가버나움아, 네가 하늘에까지 높아지겠느냐? 음부에까지 낮아지리라. 네가 행한 모든 권능을 소돔에서 행하였더라면 그 성이 오늘까지 있었으리라. 명백히 가버나움을 소돔보다 더 악하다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근데 예수님이 이렇게 말하신 이유가 뭐죠? 이십 절에 이유가 나오는데 회개하지 않아서입니다. 동성애를 회개하지 않아서일까요? 그 어떤 죄든지 간에 회개하지 않아서입니다. 예레미야 애가 사 장 육 절을 볼까요? 전에 소돔이 사람의 손을 대지 아니하였는데도 순식간에 무너지더니 이제는 딸, 내 백성의 죄가 소돔의 죄악보다 무겁도다. 예레미야 선지자가 바벨론에게 멸망한 유대 땅을 바라보면서 하는 말입니다. 내 백성의 죄가 소돔의 죄악보다 무겁도다. 이 죄가 뭘까요? 동성애일까요? 물론 하나의 원인이 될 수는 있겠죠. 하지만 이게 이스라엘이 망한 유일한 원인이라고 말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우리는 다 알아요. 이스라엘이 망한 이유는 우상숭배와 탐욕, 그리고 회개하지 않음입니다. 에스겔 선지자가 소돔이 망한 이유를 뭐라 말하는지 볼게요. 네 아우 소돔의 죄악은 이러하니 그와 그의 딸들에게 교만함과 음식물의 풍족함과 태평함이 있음이며 또 그가 가난하고 궁핍한 자를 도와주지 아니하며 거만하여 가증한 일을 내 앞에서 행하였음이라. 에스겔서 십육 장 사십팔 절부터 오십 절입니다. 이게 굉장히 무서운 말입니다. 한마디로 말해서 가난한 사람을 안 도와주면 우리 소돔처럼 망한다는 겁니다. 우리 음식물이 풍족하다고 게으르게 살면 소돔처럼 망한다는 겁니다. 어떤 분들은 이렇게 댓글을 다셨어요. 동성애는 창조 질서를 어기는 죄니까 하나님에게 정면으로 대항하는 죄다. 그러니까 인간들에게 저지른 죄와는 차원이 다르다. 아니, 우리의 탐욕은 그럼 창조 질서인가요? 유부남 유부녀가 유흥업소 가는 건 창조 질서입니까? 돈 때문에 교회 두 조각 내는 건 창조 질서입니까? 율법주의자들이 다른 사람 죽도록 정죄하는 건 창조 질서인가요? 모든 죄는 선하신 하나님의 창조 질서에 반하는 일이고 따라서 하나님께 정면으로 대항하는 죄입니다. 어떤 분은 폭력이 무조건 나쁜 건 아니다. 예수님도 저항하셨다. 예수님도 정치적 대항을 하셨다. 이런 댓글을 쓰셨습니다. 동성애를 반대하기 위해 폭력이 무조건 나쁜 건 아니다라고까지 생각해야 하는 이런 현실.
하지만 이 댓글도 진지하게 제가 여기겠습니다. 한번 살펴볼게요. 이건 거의 자충수예요. 예수님이 물리적 폭력을 쓴 장면이 신약 성경에 딱 한 번 등장합니다. 종교인들이 성전을 장사꾼의 소굴로 바꿨을 때입니다. 예수님이 채찍을 들게 만들 만큼 화나게 만드는 그 죄, 유일한 그 죄, 종교인들의 탐욕이었습니다. 이 시대 종교인들의 탐욕이 안 보이십니까? 우리들 마음 안에 탐욕이 정말로 안 보이세요? 우리의 마음에는 기쁨이 그쳤고 우리의 춤은 변하여 슬픔이 되었사오며 우리의 머리에서는 면류관이 떨어졌사오니 오호라, 우리의 범죄 때문이니이다. 예레미야 애가 오 장 십오 절에서 십육 절 말씀입니다. 예레미야 선지자의 이 가슴을 찢는 애통함이 동성애 때문입니까? 하나님을 믿는다는 우리들의 죄악 때문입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되나요? 오직 나를 사랑하사 자기 몸을 버리신 예수 그리스도의 피밖에는 이 더러운 죄를 해결할 방법이 없습니다. 그 피밖에는 우리를 치료할 게 없습니다. 당장 치료받아야 할 대상이 과연 누구인지, 저들인지 아니면 우리인지 저도 더 생각하고 기도해 보겠습니다. 혹시 이 영상을 보고 조금이라도 마음의 움직임이 있으신 분들은 함께 기도에 동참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What are you waiting for? Just let it go! The ring is mine. No!